여러분 안녕하시죠? 저희들도 이렇게 건강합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도 충남대학교 의대 교수님이신 김종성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또 모신 이유는 이 김종성 교수님께서 제가 들고 있는 이 두 권의 책을 지으셨는데 제목이 의사가 만난 퇴계. 예. 이건 뭐 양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500페이지가
어, 의사는 이제 현대의학,
넘는군요. 현대의학이 만난 퇴계.
네. 퇴계는 한국 철학, 그 책은 네,
아, 퇴계는 한국 철학. 아, 그리고 이건 또 충남대학교 우수도서에 선정이 되셨네요.
네, 그 책.
아, 그리고요, 이건 또 KBS 아침마당에서도 이 소개가 된 적이 있고, 어휴, 상도 많이 타셨군요.
아니에요.
돈은 다 사모님 드렸습니까?
<laughs> 아니에요. 이건 15년 걸렸습니다.
<laughs> 아, 15년 걸린 역작입니다. 퇴계 선생이 계시죠?
예, 제가 성리학을 너무 모르기 때문에 시간이 걸렸습니다.
정말, 아, 놀라운 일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제가 사적으로 이 박사님을 조사를 해봤더니 퇴계 선생의 아드님이 이준자잖아요.
아이고. <laughs> 네,
이준자가 따님이 두 분이 계셨는데 두 번째 따님의 그러니까 퇴계 선생의 손서 이준 선생의 그 사위가 바로 김종성 교수님의 14대인가 13대 조상님이신 14대 운천 김용 선생이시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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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4대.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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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제가 열심히 조사했죠.
아, 예. <laughs> 네, 꼭꼭.
아, 세상에 비밀이 없습니다.
네, 그러네요.
알고 보니까 퇴계 선생을 엄청 끔찍히 존경한 배경에는 혈연도 있었군요.
<laughs> 네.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퇴계 사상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아, 늦게라도 반성을 하시고.
네. <laughs>
<laughs>
40살에 돼서야 퇴계 선생을 만난 것 같습니다.
아, 40살에 퇴계 선생님. 아, 이 퇴계 선생의 그 피가 흐르고 계신 분이군요.
<laughs> 네.
예. 그럼 이것도 첫 번째 책이고, 그 다음에는 또 마음이 편하지 않을 때에는 한 걸음 걸어라.
네. 네.
이게 이 제목이 의철학인데 퇴계와 히포크라테스의 묵상대화입니다.
네. 네.
아, 이거 정말 좋은 책을 쓰셨군요.
의학과 성리학이 융합될 수 있는지.
아, 야, 의학과 성리학의.
네.
그런데 제가 좀 말이 많습니다만은 제가 한자를 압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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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도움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laughs> 네.
이게 뭐냐면 의학 도구, 수술 도구를 넣어놓는 통입니다.
네. 네.
여기에 이게 뭐냐면 화살이 아니라 메스인데, 메스.
아, 그렇군요.
메스고 이게 통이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이건 손입니다.
네.
손에 또 이런 이거는요, 뼈를 부순다든지 이 긴급 수술을 할 때 힘이 들어가는 부분이고, 이거는 살을 찢는다든지 할 때 이 두 개 다 이게 수술 도구입니다.
네. 네. 네.
이게 수술 도구예요.
아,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수술 도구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 이겁니다.
아, 아하.
알코올. 이게 술주자의 본글자예요.
네.
이게 술주자의 본글자입니다. 이것이.
네.
이게 술통을 그대로 그린 거예요.
네.
이런 술통을 그대로 그린 겁니다. 이것이.
마취.
예, 마취.
네.
그러니까 이 의가 이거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알고 보면 마취라는 것이 위대한 철학이나 사상을 가지고 영향을 주는 것도 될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위대한 사상가들은 알고 보면 모든 사람들의 정신적인 문제를 고치는 의사들이다.
네.
그런 의미에서 이 퇴계 선생님도 결국은 보면 위대한 의사 가운데 한 분이라 할 수 있죠.
맞습니다. 퇴계 선생님께서는 깜짝 놀란 게요, 저는.
네.
활인심.
아, 활인심방, 그거.
네. 그거를 저는 너무 놀란 게 그 그림을 손수 그리셨답니다.
그렇죠. 본인이 그린 거예요. 그 그림이 어쩌면 퇴계 선생님 본인의 얼굴과 가장 가까울 수도 있어요.
아, 그림하며 요즘 말로는 이제 체조 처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laughs> 운동 처방.
그렇죠. 예.
그걸 그리시고 또 술 담그는 술도 몇 가지 아주 거기다 해놓으시고 죽인가요?
탁청 하는 이런 거. 예, 예.
죽도 또 해놓으시고 <laughs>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아, 맞아요. 그러니까 박사님께서는 퇴계 선생이나 율곡 선생이나 혹은 이런 분들이 조광조 선생도 마찬가지고 다 그 병든 세상을 고치려고 했던 의사 인정해 주실 수 있습니까?
네. 네. 아, 그럼요. 퇴계 율곡, 퇴계 선생, 율곡 선생 이런 분, 정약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저는 정말 의사로 보면 대의,
아, 그렇죠. 대의. 아, 그 본인은 소의라고 본인을 겸손하게 참 겸손하신 분이에요.
나라를 치료하고 네.
예. 우선 저 박사님께서 이 철학과 의학의 관계에 대해서 조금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별로 관련이 없을 줄 알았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철학은 철학이고 의학은 의학이지 이렇게 이제 의학만 달려왔는데 아리스토텔레스라는 분이 있더군요.
아, 저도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laughs> 교수님 잘 아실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그분이 하시는 해놓은 말에 보면은 Most natural philosophers end in studying medicine. 모든 자연 철학자들은 의학을 공부함으로써 끝난다.
아, 아리스토텔레스가?
교수님이 듣기에는 좀 언짢을 쓰실 수도 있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지금 무식한 사람은 무슨 새로운 말만 들으면 좋아합니다.
<laughs> 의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완전한 철학이 되기 위해서는 의학을 같이 공부를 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겠는가 이런 이제 저 나름대로 생각이 들었고, 조금 이제 그분보다 한 400~500년 뒷분은 이제 의사인데요.
음.
굉장히 또 이쪽 의학계에서는 또 큰 히포크라테스처럼 큰 갈렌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음. 예, 예.
가장 훌륭한 의사는 The best physician is also a philosopher.
음. 아, 그런 말씀.
또한 철학자이다. 그러니까 가장 훌륭한 의학이 되기 위해서는 또한 철학을 해야 된다.
아, 음. 음.
이 두 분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의학과 철학이 딱 붙어 있어야 되는구나.
하나네, 하나, 동전의 양면이군요.
우리 성리학의 이와 기처럼 한 물건으로 붙어 있어야 되는가 보다.
음. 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면 퇴계 그 심성론이 이 의학에 어떤 도움을 주었는지 현실적 경험을 하셨다고.
네. 그거는 뭐 가장 큰 건데, 의사로서 가장 큰 경험은 환자 진료지요. 알코올 중독, 이제, 예.
특히 저 같은.
<laughs> 저는 이제 전공이 술이다 보니까 알코올 중독 환자분들을 이렇게 진료를 하는데, 어려운 게 딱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요?
나는 술 문제가 없다.
음.
손을 덜덜덜덜 떨면서도 헛소리를 하면서도 대한민국 남자들은 다 나 정도는 먹지 않냐.
아, 저 같은 사람은요, 솔직히 박사님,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술을 막 거의 매일 먹다시피 했더니 코가 빨개졌어요.
그것만 갖고는 어렵고요.
아, 그래가지고 가서 이거 뺐습니다.
예, 예.
빼가지고 지금 멀쩡해 보이잖아요.
교수님 증상을 조금 더 심도 있게 촬영 끝나고 봐야.
아, 그래요? 좀
예. <laughs> 네.
진료 <laughs> 부탁합니다.
어쨌든 이분들은 내가 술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지 않으셔요.
아,
치료가 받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되니까 뭐 너무나 어려운 거예요, 의사로서.
미투.
그래서 이 인지 상태라고 그럴까요?
네.
자신의 상태, 질병에 대한 깨달음을 개선을 시켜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알코올 중독이라는 질병에 대해서 이제 교육을 막 시켜드리는 거예요.
아,
열심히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 병은 이런 병입니다. 이런 병입니다. 의학적인 내용을 이제 안 돼요.
음,
깨달음이 올라가지를 않습니다.
아,
퇴원시키면 또 재발해서 또 입원하시고 또 입원하시고 진정한 깨달음이 아니었던 거지요.
음,
그래서 이제 좌절감을 안고서 의학 말고 다른 이론은 없을까 이렇게 이제 찾다가 보니까 지난 시간에 얼핏 말씀을 드렸는데 선배 의사가 퇴계 이론에 선행후지라는 이론이 있더라.
음. 아, 정말 대단한. 음, 음, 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선행후지? 행을 통해서 깨달음이 개선이 된다고? 저는 지금까지 의학적인 교육을 통해서 지식교육을 통해서 깨달음을 개선시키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행을 통해서 깨달음을 개선시키, 아, 이거 재밌다 하고 이제 들어가 보니까 구암 이정 선생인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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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예, 예. 그거.
퇴계 선생님께서 이제 편지를 보내셨더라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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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지후행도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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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학과 이런 거 유고, 그다음에 선행후지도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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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은 중용과 뭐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 그러면서 지행, 호진한다.
아, 네, 예, 예. 예, 예. 어, 예, 예.
이런 편지를 보내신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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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행후지에 이제 꽉 제 마음이 꽂힌 겁니다.
아, <laughs> 예, 그렇습니다.
도대체 선행후지 행이 뭐냐 그러면 거기서
음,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그래요?
일상에 인사하는 것, 옷 반듯하게 입는 것, 넥타이 하는 것, 모자 반듯하게 쓰는 것, 이거를 정성으로 하면 깨달음을 얻는다는 거예요.
어, 아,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세상에 이렇게 쉬운 이론이 다 있었는가?
아,
이걸로 해보자. 그래서 이제 교육을 없애고,
그럼 마누라가 술 끊으라고 하면 끊어버리면 그게 선행후지가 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아, 아니요.
그래서 그거 하고 이제 병동 프로그램을 바꿨습니다.
아,
덕행 인지 프로그램이라고.
덕행인지 프로그램.
예, 그 행을 이제 인사하고 몸가짐하고 환자들 간에 인사하고 하는 것을 이제 그렇게 바꿔버렸어요.
음, 음,
그래서 일주일 동안 병실에서 환자들끼리 서로 인사하고 몸가짐하고 이런 거를 이제 시킨 겁니다.
아, 음, 음,
그리고 서로 되돌아보게 하고 성찰하게 하고 그룹 이제 정신치료인데요.
예, 예, 예.
그렇게 두 달을 하고 나서 알코올 중독에 대한 깨달음을 평가를 했습니다.
음, 음,
엄청 좋아진 거예요.
아,
나는 술 중독이 아니다. 난 알코올 중독이 아니다. 이랬던 분들이 나는 술 문제가 참으로 많았다. 나 때문에 내 가족들이 참으로 마음고생을 많이 했다.
또 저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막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해서 외국 국제학술지에 발표를 했더니 외국에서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 고개를 들 수가 없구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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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조선 dynasty에 이런 이론이 다 있었느냐.
어, 조선 다이네스티에 이런 이론이 있었구나.
아, 이렇게 해서 이제 환자 치료에 큰 이제 도움을 받고, 그리고 이제 의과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교육과정이 문제인 겁니다.
어, 아, 그랬었구나. 음, 음,
한국의학교육평가원에서 의과대학 교육과정을 세 트랙으로 이렇게 이제 규정을 해놨는데요.
음,
하나는 기초의학, 또 임상의학.
기초의학, 임상의학.
두 가지 트랙은 이제 의사에 되기 위한 어떤 기술, 뭐 이런 것이 이제 좋은 의사가 되는.
음, 음, 음,
그래서 또 한 트랙이 있어요. 인문의학.
인문의학.
예.
그런 게 있었구나.
인성, 영성 함양을 위한 이제 그런 것인데, 저희 대학 같으면 13학점.
오, 야,
굉장히 큽니다.
야,
전공 필수입니다.
매 학기에 있어요.
오.
그래서 이제 교수들이 막 이 과목을 담당을 해서 하는데 <laughs> 세상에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인성을 함양하라는데 <laughs> 막 서양의 책들을 뒤져보고 막 퇴계 선생한테 한번 물어보자.
음. 아.
그래서 저는 이제 퇴계 선생님께 한번 여쭤봤습니다.
또 혈연도 있고. 어.
딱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음.
의사가 되기 전에 먼저 인간이 되어라.
어.
얼마나 좋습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짧아서 좋긴 좋은데 이상하더라고요.
음.
나 인간으로 태어났는데 또 인간이 <laughs> 되라니 이게 무슨 말씀이신가. <laughs> 그래서 이제 퇴계 심성론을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 보고 하니까 네.
어, 15년 동안 노력하신 업적이고 그 뒤에 또 후속 연구하신 <clears throat> 업적이 엄청난 이 책으로 나타났군요.
아, 네.
예.
그리고 결국 보니까 인간다운 인간이 되려면 경이 있어야 된다.
아, 경, 아, 공경경.
예, 그게 경이 뭐냐 도대체 경이 뭐냐 이게 경이. 퇴계 선생님 엄청 쉽게 이걸 설명을 많이 해놓으셨습니다. 보니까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것이다.
아, 그렇죠. 주일무적.
아주 지극정성으로 집중을 하게 되면 내 마음속에 있는 진리, 아름다운 성분, 선한 마음, 인성이 발한다.
음, 음,
이런 이제 큰 논조이니까 아, 집중을 하면 된다고?
음,
집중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렇습니다. 바둑 두는 사람이 <laughs> 대충 바둑을 두면 깨달음이 없어요.
음,
그런데 바둑돌을 하나하나 지극정성으로 두다 보면 바둑판에서 인생의 의미를.
음. 아, 그렇구나.
제가 낚시 좋아하거든요.
예.
낚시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대충 가서 이렇게 하고서 아, 고기 안 잡히네 뭐 이러면 깨달음이 없습니다.
아,
저수지 앉아서 고기가 나오든 안 나오든 밤새도록 지극정성으로 지렁이를 껴서 또 던져주고 또 던져주고.
아. 아니, 참, 박사님.
예.
박사님 저술 중에 보니까 신자산어보 이런 또 책이 있더군요.
예. <laughs> 제가 잡은 물고기들 자산어보와 연결을 시켜서 생활어보로 국민들에게 썼습니다.
아, 예, 예. 아, 참, 참.
<laughs> 그러면 낚시터에서 득도를 하게 돼 있다.
아,
주부님들도 마찬가지예요. 밥을 그냥 대충 짓는 게 아니라 지극정성으로 물을 이만큼을 넣으면 맛있을까, 이만큼을 넣으면 맛있을까, 노란 콩, 파란 콩, 검은 콩, 무슨 콩을 넣으면 더 맛있을까, 지극정성으로 밥을 짓다 보면
아, 음, 아, 남편을 위해서.
밥솥에서 득도를 하게 되어 있다.
아,
그러니까 이 세상에 태어나서 뭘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하느냐.
음,
퇴계 선생은 물물, 개함, 모든 것이 다 진리를 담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정성을 쏟아라, 이런 논조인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서 네,
그게 제가 죄송합니다만 <clears throat> 주자 동사가 돼가지고 집중하란 말이고, 하나에 해서 이 무, 뭐뭐 하지 마라.
네네, 네네네, 주일, 무, 적, 네네,
이 무자는 이 물 마찬가지고, 적자는 마음이 이리저리 흩어지는 거, 흩어지는 거 집중하라 이거죠.
이리저리 가지 않게, 네네, 아, 예, 네네.
정신일도 하사불성.
<laughs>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떻게 우리 의과대학에 도입을 할까 막 고민을 하면서 하니까 되는 거예요.
아, 그랬었군요. 예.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자꾸 그걸 넣게 되고, 그래서 환자 진료에도 도움이 되고 의학 교육에도 큰 도움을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박사님, 그 한국 철학과 그 뇌의학적 융합 연구가 가능합니까?
저는 너무나 이것이 앞으로 의학에도 중요한 분야고 퇴계학에도 굉장히 중요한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 아까 말씀한 대의와 소의의 융합.
네네.
아, 그렇군.
이것은 퇴계학이 지금 어떻게 보면 성리학도 마찬가지고 현대인과 좀 거리감이 있는데 현대 뇌의학과 연결이 된다 그러면 훨씬 더 될 거라고 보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죠.
음, 음, 음. 아, 예. 음,
사단 칠정론.
예.
굉장히 오래도록 두 분이 하셨고 또 그 후에도 막 지금까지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뇌의학으로 보면 분명해집니다.
음, 아,
선한 마음, 선과 악이 정해지지 않은 칠정의 마음, 의학으로 뇌로는 분명해요.
음,
물론 성리학은 형이 상이 그것을 논하고 의학은 이제 뇌 <laughs> 형이 하의 것이지만은 그 뇌가 우리의 행동과 마음을 관장한다.
<clears throat> 예.
이건 뭐 의학의 철칙이거든요.
예.
그 이전 것까지는 우리가 <laughs> 말을 못했지만 그 부위가 밝혀지는 거예요.
어, 음, 음.
CT, MRI 이거를 찍어서 그대로 뇌를 보는 겁니다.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요 마음은 여기서 나오는구나. 요 마음은 여기서 나오는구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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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의학적으로 묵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또 큰 주제가 인물성 동이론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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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성과 물성이 같은 동물과 이것도 한참 뇌로 보면 분명합니다.
아, 같으냐, 다르냐? 아, 그래요?
착한 마음이 나오는 그 부위의 크기가 다 달라요.
어,
종류별로 인간과 영장 다 다릅니다.
음, 음,
그런 것도 있고, 요즘에 저는 많이 생각하는 게 퇴계 선생께서 이 경을 통해서 본인의 체험을 제자에게 말씀하신 게 있는데요.
음. 예, 예.
질변이인숙.
아, 들,
계속 이 경 공부를, 이 진리탐 공부를 하다 보면 기질이 변하고 어지린이 무르익어서 인생 일대 환희사, 가장 큰 기쁨을 맛볼 수 있다 이랬거든요.
음, 아, 음, 음. 어, 그,
이것은 다른 종교 용어로 말하면 새로운 세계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아, 예.
거듭남.
거듭남.
이것도 뇌의학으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예, 예.
경공부를 오래 한 묵상, 호흡 명상, 걷기 명상 이런 분들의 뇌를 찍어봐요.
음,
MRI를 바뀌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뇌가.
아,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분야가 어떤 융합을 해볼 수 있는 좋은 미래를 밝혀줄 것이다.
음. 아, 그렇구나. 뇌의학과 이 융합 연구가 가능하다.
아, 예, 예.
예. 아, 그러면 의과대학생들 그 교육에 있어서 말이죠.
네.
퇴계 심성론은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이게 참 고민이 많았습니다.
아, 예, 예.
강의식으로 하면 또 이게 아이들이 재미없어지고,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또 젊은 세대에서는 성리학 하면 뭐 붕당으로 나라가 쪼개지고 뭐 망했느니 뭐 했느니 뭐 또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음, 음.
호불호가 있어서 모르고 하는 얘기지요.
그건 정말 모르고 하는 얘기죠. 음,
뭐가 어찌됐든 그분들이 이렇게 고민하고 하셨던 그 심성론만큼은 우리가 되새겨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집어넣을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 충남대학교 의과대학 같으면 이제 예과 2년, 저희 본과 4년, 6년입니다.
음. 아, 네네.
예과 1학년 때는 뭐 많이 놀으라고 하고, 이제 예과 2학년 때
음,
의사의 의료인의 직업 정신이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음, 음.
뭐 히포크라테스 선선이 뭐 많은데 거기에 이제 한국 철학의 개론, 퇴계 심성론의 개론을 4주 정도 넣습니다.
아, 그렇군. 아, 예.
그건 제가 강의를 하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자기주도 학습으로 공부를 해서 발표를 하는 거예요.
음, 공, 음, 음, 음.
예를 들면 성, 심, 정, 뭐 사단 칠정론, 그리고 개요를 이제 탐구를 해서 발표하는, 그리고 이제 학기 말 시험은 시험이 아니고 글짓기로 나는 의사로서 어떤 직업정신을 갖고 살 것인가, 그 과목에 이제 퇴계 사상을 자기주도 학습으로 개과를 넣고 있고, 본과 1학년 때는 아주 재밌습니다.
아, 중요한. 음. 아, 음, 예. 음, 음.
도산 12곡을 넣었어요.
어, <laughs> 역시 충남 지역이 유학의 그 참 본산이군요.
<laughs> 이 도산 12곡이, 저는 이게 예. 아유, 저는 이 도산 12곡 이거 하면서 퇴계 선생님은 왜 이거를 좀 짧게 만드셔서 좀 한번 내가 작업하기 좋았을 때는 12곡으로 길게 만드셔서 나를 이렇게 힘들어하시 막 이랬었는데 수업을 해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야, <laughs> 예를 들어,
저희 학년이 120명이거든요.
어, 네.
12명, 10명씩 12조로 나눕니다. 그렇게 해서 한 곡씩 맡겨서 그 가사를 이제 한 8분을 줘요.
음, 음, 음,
그럼 한 3분은 이제 가사의 현대적 의미.
음,
예를 들면 뭐 이런 들 어떠하래 저런 들, 성리학적으로는 자연사랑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데 저희들은 의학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음,
칼 구스타프 융의 페르소나, 또 자기 실현, 이런 의학적, 뇌의학적, 분석 심리학적으로 도산 12곡을 현대적으로 해석을 해서 발표를 하고 그걸 노래로 불러요.
아, 음, 음, 아,
뭐 영어로, 한국어로, 뭐 저 한문으로 이렇게 하면서 수화, 안무, 화음, 악기 연주, 음악회가 됩니다.
음, 아, 예, 예, 예.
그래 아주 좋아. 학생들이 올린 것도 있어요. 유튜브로 볼 수가 있고.
아, 그렇구나. 아, 정말.
이제 한 학년 더 올라가면 이제 본과 2학년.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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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에서는 이제 의사소통에 이걸 넣습니다.
음, 음. 아, 음, 음,
서양의학에는 의사소통에 단순합니다. 정보교환이다, 관계 형성이다, 뭐 문제관리다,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런데 우리 성리학에서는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언행이 얼마나 중요한, 철학적으로 퇴계 선생에 보면은 성, 발, 위, 정이라고 하셨더군요.
중요하죠. 그렇죠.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안에 있는 인성, 뭐 요즘 말로 영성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선발위정. 음, 예, 예.
이것이 발하여 언행으로 나타나는 이게 정이다.
음,
이런 엄청난 철학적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에서 의사 환자 관계가 다 형성이 되는 거죠. 한번 딱 보면 이 사람은 인성이 풍부하구나, 그렇지 않고 금방 알 수 있다는 거죠.
음.
이 기능이 서양 의학 책에는 없습니다. 이거를 또 아이들에게 하고, 또 하나 중요한 기능은 언행 자체가 인성 형성을 함양하는 중요한 수행 방법이지 않습니까?
아, 음, 음. 그래서 이 말을 신중하게 하라.
네. 네, 네, 네. 그래서
논어에 흐르는, 퇴계에 흐르는 핵심이 신언.
네.
말을 신중히 하라.
저는 또 이런 것도 요즘 생각을 해보는데요. 40년 전에 제가 대학교를 입학할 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말이 있었어요.
네. 음,
제가 의과대학 딱 입학을 했더니 오리엔테이션이라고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선배들이. 그래서 이제 딱 가서 긴장을 하고 이렇게 쫙 앉아 있는데 칠판에 선배가 딱 쓰는 거예요.
음, 예.
선배는 신이다.
아, 신발이다.
신, 아니 하늘에 있는 신이다.
난 또, 갓,
<laughs> 예. 그래서 저게 무슨 말, 아니, 자기들이 신이야.
갓, 갓, 댐.
그러고서는 그 다음 날부터 그냥 선배가 뭐 10m 앞에 나타나도 탁 인사를 해야 되고, 100m 앞에 가도 인사를 해야 되고,
어, 이거 참, 이게 대한민국 의료계의 정말 그 고질적인,
예, 뭐 인사 안 하고요. 저 한 50m쯤 멀리 떨어져서 땅 보고 가는 것 같다 해서 나도 땅 보고 가는 치가 이렇게 가면 그 다음 날 여지없이 붙들려 가갖고 막 야구 빠다가 날라다니고, 아니 도대체가 이해를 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는데, 예.
야, 야구바다가 부러져서 날아다니고, 와, 정말.
그런데 퇴계심성론을 공부해 보니까 그게 맞더라고요.
아,
인사를 탁 타계하면 내가 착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 또 생각을 바꿔서 하면 강요된 게 아니고
네. 그래서 그때 선배들의 말을 인제사 이해를 하기도 하고, 이제 본과 3학년, <laughs> 네.
깨달. 아, 이거 좀 반전입니다. 좀 반전.
<laughs> 본과 3학년이 이제 마지막 코스인데요.
음, 음.
그들은 임상이거든요. 이제 진료실에 적용을 합니다.
예, 예.
경을.
아,
이제 이렇게 둘이서 이제 학생하고 이렇게 진료를, 이제 학생이죠.
음,
그럼 이제 학생이 환자를 모셔오게 하는데 그 전에 이 경을 하는 거예요.
음, 예. 아,
퇴계 선생은 이제 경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하셨는데 그 중에 요 실습은 이제 존양과 성찰입니다.
아, 존양과 성찰.
예, 일이 없을 때 마음을 고요하게 갖는 것. 요즘 말로는 뭐 mindfulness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뭔가 이렇게 하는.
존양과 성찰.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하는 거예요. 환자를 모시러 가기 전에 거울을 보고 옷 딱 하고, 가운 제대로 하고, 마음가짐.
아, 그런데 이게 충남대학 의대만 그렇습니까? 아니면 전국이 다 그렇습니까?
지금은 저희 대학이죠.
충남대학에서만 그러고, 그 전국에서 다 해야 되겠는데.
예. 앞으로 이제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거를 하면 행동에 영향을 팍 줘버려요.
아,
좋은 영향을. 바로 나가서 제가 친절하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어르신 오셨습니다. 어르신 이쪽으로.
아, 어,
달라져요 벌써. 어르신. 그전에는 뭐 김언종 씨 뭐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렇게 안 합니다. 김원자 정자 어르신입니까?
아, 야,
이쪽으로. 이렇게 바뀐다니까요.
아유,
그래서 저는 요거를 존양이 행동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을 뭐라고 할까? 피드 포워드라고 그러자.
아, 예.
피드 포워드. 사전에 유입해서 바라게 하는.
아, 그거 참.
그 다음에 이제 실습을 하는 거죠. 모시러 가서 모시고 옵니다.
음, 예, 예.
그거는 이제 집중이죠. 지극정성으로 집중해서 이거는 이제 feed now.
아, 예.
이건 영어 사전에 없는 단어입니다. feed now는 제가 만든 거예요.
아, 아, 예, 예.
Feed now. 그 진료가 끝난 다음에 이제 가십니다.
음, 예, 예.
되돌아봐야죠. 어긋남이 없었는지. 그것도 성찰이니까요.
음, 예, 예.
그는 피드백.
아, 야.
이렇게 하니까 너무나 좋아요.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어요.
역시 충남대학의 의대 학생들은 행복하겠습니다.
<laughs> 저도 행복합니다.
아까 본인은 소위 작을 소 의사 소위라 그랬는데 저희들이 볼 때 이 김종성 박사님은 대의 반열에 들으신 게 아닌가?
아이고, 아닙니다. 왜 그러십니까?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저 그만 갈랍니다.
<laughs> 예.
<laughs>
아, 여러분 오늘도 이 참 김종성 박사님, 제가 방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소위에서 대의를 지향하는 그러한 그 뜻을 가지고 그 배경에는 또 퇴계 선생이라는 위대한 참 큰 대의, 세상을 구제하겠다는 생각을 가진 분들은 대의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 정신을 이 오늘에 되살려서 현실에서 적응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시고 또 이런 훌륭한 저서들도 내시고 여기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또 보니까 이 도산서원에 참공부라는 조직이 있는데 그 서원 원장님이신 김병일 원장님께서 제 주창을 하셔가지고 이 분야에 이 참 관심 있는 분들이 모여서 두 달에 한 번씩 공부를 하는 거기에 아주 주요 멤버로서 활동을 하고 계신다고, 활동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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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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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그냥 청강생입니다. <laughs> 네, 네.
계속해서 퇴계학의 발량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저희들이 그 감사를 드리고요.
네. 아유, 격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앞으로도 계속 한없이 끝없이 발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큰 의사 김종성 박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